안녕 겜생 친구들. 초아가 초아하는 신작 게임 엘리먼트 나인 사전 예약은 참여하고선 게임하는 거겠지? 아니라고? 아니라면 지금 나랑 같이 하면 되지. 얼리 버드로 토이월드 가자. 사전예약 참여하면 이런 보상을 나중에 받을 수 있다는 거. 사전예약 신청은 이 사전예약 페이지 와서 스토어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사전예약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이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을 참고하고 일단 영상을 하나 보고 오도록 할까 뿅.
초아의 모바일 게임 딱 세 가지만 기억해. 토이, 로보트, 엘리먼트, 나인.
토이, 로보트, 엘리먼트, 나인.
토이, 로보트, 엘리먼트, 나인.
뭐지 저건?
토이, 로보트, 엘리먼트, 나인. <laughs> 토이 어드벤처.
엘리먼트 나인 지금 사전 예약하세요.
게임 소개를 한번 볼까? 토이 어드벤처 엘리먼트 나인, 토이월드로 떠나는 신나는 어드벤처에 지금 바로 합류하세요. 기다렸어 나의 모험가. 다양한 외형의 전투력까지 up. 메카닉을 소환하여 함께 출전. 파티 플레이로 즐기는 보스 던전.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를 선택. 뭐야, 소개가 이게 끝이야? 뭐야 이거? 그리고 이런 이벤트도 한다는 거. 카페를 한번 가볼까? 엘리먼트 나인 공식 카페고 쭉 보니까 CBT 예정 안내, CBT 플레이를 진행하는구나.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까지 씨비티가 진행되니까 미리 플레이해볼 사람들은 씨비티를 참여해보면 되겠네. CBT 종료 후 모든 게임 데이터는 초기화된다는 것도 참고를 하고, 그리고 나도 CBT 플레이를 해보고 영상을 따로 올리도록 할게. 아무튼 엘리먼트 나인 등 사전예약 지금 바로 참여하도록 하고 영상 밑에 설명란 링크를 참고.